우리가 1부에서 풀뱀을 얘기했잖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풀뱀을 이용한 남자들은 유부남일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럼 유부남들이 와이프랑 왔을 때랑 풀뱀들이랑 왔을 때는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당연히 다르죠. 엄청 다르죠.
어떤 특징이 있어요?
부부끼리 골프 치면 아예 신경을 안 써요. 일단은. 이 사람이 저기 치던 말던 그냥 카트에 앉아서 핸드폰 보거나 담배 피거나 하는 거예요.
서로?
그리고 잔소리가, 운전 가르칠 때 남자분들이 잔소리 엄청 많이 하잖아요.
겁나 하죠. 디테일하게 하죠.
왜냐면은 여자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살짝 떨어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이건 여자분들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하나 틀리면은 남자분들 뒤에서 한숨 쉬고 진짜 난리를 치거든요. 뒤에서 뭐 하냐고.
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막 울먹울먹거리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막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하다가 캐디 오빠 카트 좀 불러줘요. 그래서 짐 싸고 진짜 집에 가요. 그 정도로 진짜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 정도로 안 챙기는구나, 와이프를. 네. 반대로 부부가 아닌 경우에는 어때요?
부부가 아닌 경우에는요, 남자분들이 간과 쓸개 다 빼줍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나이가 아직 어리잖아요.
네.
누구든지 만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기회이죠.
네.
한마디로 기회.
그쵸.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분들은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없다 보니까 간과 쓸개 다 빼주는데 공을 칠 때 티를 꽂고 치잖아요, 처음에.
네, 네.
그럼 남자분들이 가서 티까지 꽂아줘요. 그 뒤에서 자기야 좀 왼쪽 좀만 왼쪽 볼래? 좀만 오른쪽 볼래? 오, 좋아 좋아. 좀 딱이야. 쳐요. 만약에 공 이상하게 갔다. 그럼 자기 공 주머니에서 꺼내서 하나 더 쳐.
네.
근데 그걸 캐디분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거든요.
네.
골프장은 또 진행 문화가 있어요. 빨리빨리 쳐야 돼요.
아, 아,
뒷팀에 방해되지 않게. 그래서 자기는 공을 안 치고 저한테 미리 팁을 주죠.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5만 원 딱 쥐어주면서 우리 저기 잘 좀 챙겨줘. 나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뭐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아, 난리 났네, 아주 그냥.
그리고 여자분들 저기 공이 개울가로 굴러갔다. 막 뛰어가서 주워오고.
와.
<laughs> 여자분들은 거의 접대받는 거죠, 여자분들은.
와, 참.
<laughs>
일부에서도 얘기했지만 참 여자분들이 골프 치기는 다 남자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여자 골프는요, 좀 위험한 발언 몇 개 할게요.
네. 네.
여자분들 보면은 일하기 정말 싫어하고 막 어디 막 놀러 다니시고 요즘 다 그러잖아요.
네.
솔직히 아까 풀뱅 그것처럼 놀고 먹고 돈 받으면 살 수도 있고 인스타에 좋은 사진 올릴 수도 있고, 우리나라 그리고 골프 인플루언서 분들 보잖아요.
네. 네.
그분들만 봐도요 이쁘죠. 근데 골프 업계에서는 여자분들 그냥 골프 친다고 하면 다 협찬해줘요.
어.
물품 지원 다 해주고 파티 초대 다 오세요.
네.
팔로워가 1000명밖에 안 돼요. 오세요.
네.
이걸 만든단 말이에요, 골프 업계는.
근데 이쁠수록 대우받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거기도.
이쁘면은 천국이죠.
아, 천국이요.
또 여기서 또 위험한 발언 하자 하면은 화류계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밤에 일하고 술 마시고 힘들잖아요.
네.
이쪽에 오면은 더 편하게 더 쉽게 돈 벌 수 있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나라 골프 시장이 여자분들한테는 엄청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제가 본 영상 중에 화류계가 골프 치는 과정이라는 영상 그 썸네일을 봤어요.
아, 예. 위스키 마시면서 골프 얘기하면 끝도 없거든요.
네.
분위기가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자분들이 위스키 먹으면서 골프 얘기하다가 골프 잡는 거예요.
네.
그럼 당연히 그 골프목을 내줘요, 남자분들이.
그쵸.
그리고 골프 치고 그 술집으로 가는 거예요. 바 같은 경우는 보통 여자분들이 데리고 와서 술값이 100만 원 나왔어요. 그럼 인센티브 내 손님이니까 또 자기한테 얼마 오거든요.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 골프 업계 호구들 많다고.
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와서 그냥 술을 왕창 시키고 호구 치는 거죠. 또 여자분들은 여기서 일석삼조인 게 인스타 사진 올릴 수 있지, 골프 칠 수 있지. 골프 치면 진짜 기분 진짜 좋아요.
네.
쳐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가게 데리고 와서 술 먹을 수 있지, 인센티브 받지, 거의 뭐 천국이죠 뭐.
그럼 화류계 계신 분들은 골프 치시는 분들 진짜 많겠네요.
네, 많아요.
화류계 분들은 풀뱀과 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잖아요. 보면 알아요? 특징이 있어요?
제가 느낀 바로는 화류계 분들은 인스타 잘 안 해요. 이상하게. 그냥 가볍게 하는 스타일. 풀뱀 분들은 이런 말 하기 진짜 뭐한데 우리나라 골프 인플루언서 분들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많은 대다수의 분들이 풀뱀일 거예요. 그렇게 살 수가 없거든요.
네.
자, 맨날 맨날 골프 치러 가. 맨날 맨날 좋은 거 먹고 다 해. 옷도 맨날 기깔나게 입고 좋은 차 타고 다녀. 그렇게 살려면요, 한 5천 벌어야 돼요, 한 달에.
네.
그렇게 벌어야지만 내가 맨날 골프 치고 놀고 먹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먹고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죠.
골프 인플루언서에서 다 그렇게 살거든요. 맨날 골프장 있어요. 근데 여자 두 명이서 맨날 사진 찍어. 남자 두 명 어디 갔는데?
맞아요. 그 약간 그 특징이 있어. 항상 남자랑 안 찍고 여자들끼리만 찍는.
네, 여자들끼리 찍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여자 만나면 걸러야 될 사람들, 뭐 오마카세, 필라테스, 골프 하잖아요. 골프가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골프 치는 여자 전 안 만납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네.
정상적인 사람 많습니다.
네.
근데 이런 사람이 더 많으니까 이 시선이 우리나라가 완전 이렇게 돼버린 거죠.
네. 예전에 유튜브에서 봤는데 스크린 골프장에도 여성 접대부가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스크린 골프장 내에서 그런 게 있어요?
그것도 풀뱀이죠. 똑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예요. 똑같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여자하고 술 한잔 하면서 골프 치는 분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골프장이냐 스크린 골프냐.
네.
그리고 골프장에 갔어요. 풀뱀 분들이랑 같이 골프를 치려고 하는데 비가 와요. 막 골프를 못 치잖아요. 스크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저는 골프를 안 쳐서 모르는데 제 친구가 이제 골프 연습장을 가면 그렇게 이쁜 여자들 많다고.
<laughs> 네. 그거는 잠깐의 타이밍일 거예요. 연습장 가면은 여자분들 보는 게 손에 꼽아요. 거의 다 40대, 50대 남자분들만 깔려 있어요. 일반 여성분들이 왜 거기서 골프 연습을 뭐하러 해요?
하긴 돈 받고 나가면 되니까.
그냥 나는 돈 벌고 필드 난 일인데?
아. 그럼 반대로 여자분들은 좀 이쁘고 하면은 어쨌든 돈 쓸 일도 없고 골프 치면서 돈도 벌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런 남자는 없죠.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왜요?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저는 유튜브 이렇게 댓글 이렇게 보게 되면은 너가 그런 애 아니냐.
없어요?
지금 저도 골프 자주 치거든요.
예, 예.
나름 이거 아, 뭐 그쵸.
사업한 돈으로 치는 거잖아요.
저도 다 열심히 살고 있는데.
예.
근데 전 진짜 아니거든요.
아니님은 아니니까.
아, 전 아닌데 있긴 있죠.
예.
정말 소수예요. 이건 진짜 소수인데요. 캐디 분들 중에서 진짜 잘생겼어요. 키도 크고 연예인 같고 진짜 골프도 기가 막히게 쳐요.
연예인 같아요. 예.
그러면 여자 손님 나가잖아요. 레슨 뒤에서 다 해줘요. 막 피지컬도 좋아요.
예.
잼뱅님 피지컬 정도 될 거예요. 잼뱅님도 캐디 하잖아요.
예.
돈 잘 버시겠다.
아, 그래요? 캐디? 아, 캐디.
<laughs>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좀 이렇게 조각 미남상 좋아하잖아요.
예.
잼뱅님처럼 약간 조각 미남상에다가 키도 크고 골프도 잘 치고 하면 꿈뻑 죽거든요. 진짜 약간 송승헌 살짝 닮으셨거든요. 이렇게 조각처럼 생기셨으니까.
뭐야 이건? 그만해요.
<laughs> 아, 네.
욕먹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레슨 해주고, 회원님 good shot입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여자분들 입이 여기까지 걸려있어요. 그러면은 지정 캐디 맨날 해요. 용돈을 막 주고 차 받는 캐디 분들도 받고요. 저는.
와, 차를 받아요?
네.
그럼 밖에서 만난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만난 거죠, 그 사람은. 근데 여자 캐디분들 이런 제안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거는 뭐든지 다 양과 음의 법칙이에요.
네.
잘생기고 하면 좋잖아요.
갑자기 궁금한 게 손님들한테 뭔가 이렇게 은밀한 제안을 받아본 적이 있죠?
네. 네. 아, 당연하죠.
예를 들면 어떤 제안이 와요?
번호 좀 줘요. 막 이런 거 엄청 많았어요.
네.
그때 당시에 어렸으니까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같이 골프 치러 가요. 근데 그때 골프 잘 못 쳤거든요.
네.
그냥 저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내가 한번 얕게 살아보고 그랬나? <laughs> 이런 생각도 가끔 들기도 합니다. 네.
캐디라는 직업에 장단점도 좀 뚜렷하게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돈 관리만 잘하면 돈도 잘 벌 수 있고요. 그리고 골프도 배울 수 있고요. 이게 정말 큰 자산입니다. 골프를 배운다는 거는 나중에 정말 이게 피가 되고 살이 되거든요. 내가 나중에 비즈니스를 했을 때 이만한 운동이 없어요. 같이 골프 치고 운동하고 같이 사우나도 하고 같이 밥 먹고 할 거 다 했어 이거예요. 골프 매너도 배우고 골프는 매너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사회력도 높아집니다. 확실히. 맨날 새로운 사람 만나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분들이 또 돈 있는 사람들인데 다 격식 있는 사람들 많아요. 많은 걸 배웁니다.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
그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하나에 계속 묶여만 있으면요, 캐디분들 맨날 현금 받고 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돈을 막 못 모으신 분들이 많아요. 돈을 그냥 막 쓰고 맨날 골프 치는 데 빠져 있어서 내 미래 플랜을 잘 못 만든다든지 뭐 이런 게 단점이지 않나.
네.
뭐 어느 직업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실 때 와니님이 댓글로 좀 이렇게 오해받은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아, 예, 예.
그럼 이 캐디라는 직업이 받는 편견이나 오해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남녀 성별로 좀 다른가요?
남자분들은 좀 덜해요. 남자분들은 보통 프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살짝 덜한데, 여자분들 이게 5시간 동안 이런 직업이 없다 했잖아요.
네.
너네들 술집 애들은 다를 게 뭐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다를 게 뭐냐?
근데 <laughs> 그거는 골프를 잘 모르시는 분들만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이것도 캐디마다 또 달라요, 사실은.
네, 네.
이쁘다는 이유로 그냥 대충대충 일하는 캐디분들 많거든요. 채도 안 갖다 주고 남자분들 이용해서 그냥 가져가세요. 저도 그건 인정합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약간 편견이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근데 진짜 잘하는 캐디 만나면요, 골프 진짜 잘 되거든요. 캐디분들은 정말 프로페셔널한 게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정말 배울 게 너무 많고 4명을 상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힘든 것도 많고요.
네.
그래서 정말 그런 편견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몸도 힘들거든요.
네.
사람 상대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그런 편견은 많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사실은 유튜브 시작했던 것도 있고요. 그래서 서로서로 좋게 되는 골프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